그러면 행복지 재밌어요님 일 점 오 근에서 조하정, 조악정에서 왜 항상 조하정 추천할까요? 그럼 오늘은 조하정, 조악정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게요. 조악정과 조하정. 이건 근데 좀 개인차가 있을 수, 있을 수 있어요. 조하정, 조하정에 대해서. 물 좀 떠올게요. 오늘은 그럼 이거 유튜브 영상 한번 뽑아보자. 네. 아, 아, 나 그럼 점심 안 먹었다. 여러분 점심 추천받습니다. 점심 메뉴 추천받아요. 배치. 어? 주둔 박아놓고. 아, 나 요즘 이군 너무 잘 쓰고 있단 말이지. 아, 얘네 너무, 어? 아, 너무 잘 싸워. 전 육선이 오히려 안 나온 게 잘 된 것 같아요. 어, 이런 고민할 필요 없잖아요. 아, 육선인데, 어, 오도독 써야지. 이런 느낌이 전혀 없어요. 그냥, 아, 감용? 좋지. 써야지. 어, 용감한 제비 있는데도 잘 싸운다니까. 아, 그리고 이거 좋은 것 같아요. 격렬한 설전 좋은 것 같아요. 아, 격렬한 설전이 있어서 그런 거 아닐까? 잘 싸운 거 아닐까? 이 격렬한 설전이 여몽한테 좋단 말이지. 이게 격렬한 설, 어, 한 번도 안 썼네? 격렬한 설전이, 어? 뭐 여섯 번 들어갔어. 데미지는 그렇게 높진 않은데, 데미지도 뭐 세 명 상대로 하니까 나쁘지 않죠? 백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다, 구십 퍼센트. 딜 계속 구십 퍼센트. A 전법인데 구십 퍼센트면 나쁘지 않단 말이지. 보통 저는 S급 전법에서 딜 계수를 백 퍼센트면 이제 거의 괜찮다라 생각하는데, 구십 퍼센트면 거의 준 S급이죠. 그래서, 음, 나쁘지 않다. 격렬한 설전으로 도발도 하면서 상대한테 이거 뭐야 데미지를 주면서 또 상대한테 허망도 걸 수 있죠. 격렬한 설전으로 여몽이 쓰면 이거 왜 안 쓰지? 남들이 이제 그리고 연소 효과도 안 묻히니까 아, 격렬한 설전 너무 좋은 것 같은데. 그러니까 얘가 맞아주니까 얘네가 딜을 또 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을 열어주니까 어, 좋지 않나? 얘 뭐 딜을 하나도, 아, 왜 이 전법을 하나도 발, 아, 신기묘산에 다 얻어 터졌구나. 이거 이게 일이 되네. 일이 될 수가 있네. 씨, 제갈량이다. 제갈량이 너무 좋다. 자, 찜닭. 찜닭. 찜닭 안 땡기는데.
찜닭. 제가 며칠 전에 탕수육을 또 먹어가지고 안 땡겨요. 죄송합니다. 그냥 제가 먹고 싶은 거 먹을게요. 제가 먹고 싶은 거 먹을게요. 괜히 물어봐가지고 여러분 그거 있잖아. 나 이거 빼고 다 좋아. 나 뭐든 좋아 처음 이랬는데, 아 그럼 찜닭 먹을까? 이랬더니 아 나 찜닭은 좀, 그러면 우리 짱깨 먹을까? 아 그 나 찜닭 말고 짱깨 말고 다 좋아. <laughs> 나 저번에 이거 먹었던 게 되게 맛있더라고. 낙곱새. 낙곱새. 그러고 보니까 지난주에도 나 낙곱새 먹었잖아. 여기 진짜 맛있더라고. 진짜 맛있습니다. 낙곱새가 맛있어. 주문 좀 하고 설명할게요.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일단 조악정, 조하정 가봅시다. 그리고 그 제 멤버십 하신 분들 요즘 영상이 안 올라온다고 하실 수 있는데, 요 며칠 제가 컨설팅만 하다 보니까 이 영상이 올라가기 좀 그렇지 않나? 아무리 멤버십 분들이라도 컨설팅 좋아하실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시간도 중요하니까 조금 가려봤습니다. 요즘 볼 것도 많고 해서. 육개장도 맛있지. 아, 제가 육대장이라고 그 김구라가 선전하던 육대장 있잖아요. 육대장. 그게 우리 집 근처에 있는데 배달 안 하더라고, 배달을. 아, 폰 어디다 놔뒀지? 폰으로 이제 채팅을 보는데, 아, 이 낙곱새의 단점. 근데 제가 조리를 해야 돼요. 제가 조리를 해야 돼서 그게 좀 단점? 아, 낙곱새 진짜 맛있어요, 여기. 전설의 낙곱새인가? 여기 평점도 좋아. 전설 낙곱새. 보이시나? 그 화면 안 보이죠? 이 별점 다섯 개. 만족스러워. 다들 평가가 하나같이 별 다섯 개였단 말이죠. 얼마나 좋단 말이야. 자, 그러면 조악정, 조하정에 대해서 일단 그러면 먼저, 먼저 조악정과 조하정의 조하정 메커니즘에 대해서 알아보고 장단점을 하나씩 어, 파악해 봅시다. 이렇게 해봅시다. 해봅시, 보십시다. 봅시다. 그럼 될까요? 그러면 스무스하게 넘어갈까? 일단은 조악정에 대해서 한번 봅시다. 앞쪽에 있는 조악정을 일단은 이 컨셉은 비슷한데 기병이죠. 기병으로 가는데 악진이 있습니다. 악진은 악진은 백 퍼센트로 이제 액티브를 발동하고 음? 좋은 딜러, 좋은 딜러라 볼 수 있고, 정욱은 이제 강력한 한 딜을 어, 보유하고 있으며 이제 치료 금지도 들고 있다. 조조는 단단하면서도 어, 뭐랄까 아군의 어, 딜량 증가도 있다. 그리고 자신의 생존이 워낙 좋다. 다시 좋아, 어, 주장으로 쓰기 좋다. 쓴다. 주장으로 써야 이 효과가 있으니까. 힐을 하면서 버티니까 아군 부장들이 먼저 죽지 자신이 죽진 않아. 그리고 이제 뭐 하우돈을 하면 하우돈은 어, 유지력이 좋은 덱에서 쓰기 좋다. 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어, 강한 면모를 보인다. 뭐 이런 식으로 써줄게요. 이 정도로 어, 무장에 대한 한 줄 평을 하고 조악정으로 가봅시다. 조악정의 어떤 조합을 짜자면 악진은 일단 제가 봤을 때 용감한 선봉은 필수 같아요. 용감한 선봉으로 자기의 이제 액티브를 맨날 백 퍼센트로 발, 발사를 하기 때문에 용감한 선봉만큼 좋은 게 없어요. 얘는 이제 오십 퍼센트 확률로 이제 자기의 어떤 발동이 되는데 자기의 방어를 하나 얻으면서 이 액티브 전법이 딜량이 팔십 퍼센트가 증가하는 아주 악진에게는 정말 이상적인 전법이라 볼 수 있죠. 보통 여기에 이제 뭐 뭐를 넣느냐가 중요한데 저는 우모? 우모 좋은 거는 이제 자기 힐을 할 수 있으니까 힐을 하는 것도 있고 딜량 워낙 좋으니까 그리고 통찰을 얻으니까 항상 백 퍼센트로 딜을 할 수 있죠. 그러니까 얘는 허망에 대한, 허망에 대한 대비예요. 대비를 하면서도 자기 치료가 가능하다. 워낙 힐량이 좋으니까. 이런 두 가지가 있죠. 이제 뭐 여기에서 좀 이제 무모가 아니라 얘한테 몰빵을 해주고 싶다. 그럼 운무 겸비죠.
문무겸비는 이제 어, 이 일전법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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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대 때리니까, 그리고 평타 한 대 때리니까 일 턴 만에 일 턴 만에 일 턴에 무력이 구십이 오른다. 그죠? 빠르게 쌓아가지고 이 턴부터 데미지를 겁나 많이 줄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죠. 보통 이런 전법을 줄 거예요. 정욱은 이제 뭐 저는 뭐 태평이나 이런 걸 주는데, 태평 혹은 백미 저는 이런 걸 줄 것 같아요. 그게 아니면, 그러니까 이 조악정 같은 경우에는 이 보면은 초반부터 딜량이 폭발한다 어, 컨셉으로 가야 된다 봐요, 저는. 그래서 이 조악정과는 조악정과 조하정의 정욱의 어떤 전법 자체가 좀 다를 수 있다 봐요, 저는. 태평을 주면 더 좋겠고, 태평 혹은 어, 백미를 줘야 된다 생각해요, 저는. 태평 혹은 백미를 준 다음에 추가적으로 뭐 백미를 줬다면 뭐 고성사수라든지 뭐 이런 걸 줘도 되지만, 뭐 태평을 줬다면 좀 다 달라지겠죠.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적어야 좀 깔끔하지? 태평을 줬다면 저는 음, 음, 음. 저는 이거 팔문도 정말 좋다 보거든요. 태평의 팔문. 근데 뭐 조조가 있으니까 일단은 뭐 조조가 팔문을 들어도 되고, 팔문이 좋은 이유, 팔문이 좋은 이유는 이게 정욱의 디버프를 무조건 무조건 보장해주기 때문에. 그러니까 초반부터 데미지를 주려고 한다면 저는 팔문도 정말 좋다고. 얘만 모든 걸 준다 하면 이렇게 하고, 뭐가 있을까요? 태평이랑 백미랑 한다면, 전 백미를 준다면 뭐 고성사수처럼 피를 좀 챙기는 것도 나쁘지 않다 보는데, 뭐 초반 데미지를 준다면 낙뢰도 좋아요. 낙뢰. 근데 약진이 있으니까 유인책은 좀 느려요. 유인책은 좋긴 한데 확률이 사십 퍼센트에다가 일 턴 대비하는 게 있어가지고 상대한테 디버프를 줘야 되거든요. 상대한테 디버프를 줘야 돼서 일단 또 뭐가 좋을까요? 태평 혹은, 혹은 백미가 하나 들어갔어요. 일단은 그거 있잖아, 그거. 정확한 예측. 정확한 예측이 내가 만들어놨나?
이게 이제 주는 피해가 감소되기 때문에 이게 또 디버프를 준단 말이죠. 정확한 예측도 좋을 수 있다. 그러니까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전법들이 뭐 유인책도 좋긴 한데 일단은 뭐 한 명만 그 효과를 보니까 정확한 예측 혹은 뭐 사면 초과를 보통 많이 쓰죠. 사면 초과, 뭐 유인책도 좋긴 한데 사면 초과가 딜이 더 좋기 때문에, 그리고 독 데미지가 계속 들어가니까 정욱이 이 디버프 형태를 자주 유지하니까 보통 요 정도가 좋지 않을까 싶어요, 저는. 뭐 이제 자주 발동을 하고 싶다 그럼 낙뢰도 좋은데, 낙뢰는 이제 뭐 정욱이 이제 생략 전법이 얘밖에 이제 뭐 정욱밖에 못 쓰기 때문에 저는 이 정도가 이제 어느 정도 좋지 않을까. 음, 그래서 여기 나올 겁니다. 이제 격렬한 설전이 너무 좋습니다. 격렬한 설전이 정욱 같은 경우에는 이제 디버프가 있어야 좋다고 말씀드렸는데, 조조가 이 격렬한 설전이랑 진짜 잘 어울려요. 왜냐, 도발을 하니까, 도발을 하는데 도발이라는 게 이제 디버프가 걸리니까 좋죠. 근데 또 좋은 점이 뭐냐면 조조가 단단해요. 단단해서 많이 맞아줄 수 있죠. 맞아준 다음에 정욱이랑 악진이 딜을 해버리면 얘가 다시 힐을 해버리니까 이 격렬한 설전이랑 너무 잘 어울립니다. 그래서 저는 한다면 그냥 이렇게 하는 게 좋지 않을까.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게 이제 여기다 고성사수를 넣는다는 게, 얘는 힐을 못 하잖아요. 얘는 힐을 해야 되니까 고성이나 뭐 안 되면 의심암기. 의심암기는 근데 좀 느리죠. 느려가지고 저는 일단 해도 고성사수 같은 거를 아니면 뭐 관우의 상처 줄 것 같아요. 그래서 힐을 한다. 그래서 이렇게 좀 아군 딜러들이 잘 버틸 수 있게 하면서도 하지 않을까 싶어요. 이제 뭐 요 자리에도 고성사수가 들어가도 되죠. 사실 내가 이런 식으로 딜을 뭐 태평의 사면초가를 넣고 싶다. 그런다면 이제 조조가 팔문에 고성사수 혹은 팔문이 없으면 잠피를 질 텐데, 잠피는 이제 조금 잘 안 어울리죠. 사실 이제 조조는 필요가 없기 때문에 팔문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이 조합에서는. 그게 안 된다면 그냥 뭐 대항? 잠피 같은 경우에는 잠피도 좋겠다. 어, 잠피. 잠피나 팔문 혹은 잠피. 어, 그 다음에 격렬한 설전이 뭐 격렬, 격렬한 혹은 고성, 이렇게 받는 피해 하나쯤은 감소되는 게 좋다라는 생각이 들면서도 이런 식으로 도발과 힐을 해주고. 음, 맞아요. 격설이 은근 데미지가 많이 줘요. 격설이 정말 좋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격설은 정말 발동도 오십 퍼센트에다가 데미지 개수도 구십 퍼센트거든요. 지금 세 명한테, 세 명한테 몇이었죠? 세 명한테 육십 퍼센트인가요? 육십 퍼센트.
세 명한테 육십 퍼센트 데미지를 주기 때문에 도발도 깔끔하게 세 명이 되고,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스위필고를 안 쓰죠. 스위필고보다 딜도 되는 도발이 있으니까 이게 워낙 좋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일단 이 정도. 아, 오늘 되게 목이 아프다. 악진의 주도 몇 밀이요? 이거 한번 보겠습니다. 그럼 주도 몇 밀의 악진. 한 턴 대기하면서 팔십 퍼센트 데미지를 준다. 주도가, 주도는 팔십 퍼센트로 감소가 되기 때문에 좀 급적이면 안 쓸 것 같은데. 아, 조조가 악진보다 속도가 높은 것 때문에 문제가 될 게 뭐죠? 그게? 그게 문제가 많이 되나요? 그게 문제가 될 게 있나? 그럼 조하정 봅시다. 조하정. 쟤는 좀 버티면서, 버티면서 딜도 잘 하는 친구. 아, 얘는 이제 좀 뭐랄까 밸런스가 좀 갖춰지는 느낌입니다. 잘 버티기도 한다 이 말이죠. 얘는 뭐 티어 덱으로 이 유명해서, 티어 덱이 유명해서 유명. 사실 제가 뭐 설명드릴 게 딱히 없긴 해요. 정욱, 하우돈, 조조인데 이제 뭐 여기에 이제 잠피기봉 들면서 봉 들고 여기에 뭐 관외 상처를 들죠. 어, 혹은, 어, 잠피기봉, 어, 잠피기봉에 팔문 들어가 되지만 일단 이렇게 하면서 관외 상처에 고성사수 뭐 이렇게 보통 들고, 하우돈이 이제 격렬한 설전과 오무겸비를 들고, 보통 이게 뭐 베스트니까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게 좀 달라집니다. 여기 얘가 사별 삼 일 들어요. 그러면서 얘가 좀 안정적으로 뭐 삼, 뭐, 그러니까 저거 위에 있는데 사면초가 이런 거를 들면서 좀 버티면서도 딜을 할 수 있게 사별 삼 일이 이제 회피를 주니까 그런 장점이 있죠. 아, 이치경란을 쓰신다고? 김동준님. 이치경란도 좋을 수 있죠. 여기 보시면 격렬한 설전이 이제 도발이 걸리기 때문에 저도 이거 그 이것도 하나 켜드려야겠네. 제 거, 제 거 부캐에서는 좀 연구를 많이 하고 있는데, 저는 사마이 정욱 하우돈을 쓰고 있는데 거기 이제 이치경란을 다 씁니다. 왜냐? 이 격렬한 설전이기 때문에. 그래서 격렬한 설전과 함께 한다면, 격렬한 설전이 함께라면 이치경란 진짜 좋아요. 우리가 생각해 봅시다. 오십 퍼센트로 전체가 도발이에요. 도발이라는 건 디버프란 말이죠. 이 디버프 상대로, 디버프 상대로 십이 퍼센트 데미지를 주죠. 보통 이제 우리 보면은 그 병서들을 보면은 거의 딜량 증가가, 딜량 증가 애들 보면은 딜량 증가 좋은 것도 많지만 딜량 증가가 보통 십 퍼센트 미만이에요. 증가. 좋은 거를 해도 미만인데, 요 이치경란이 이제 어, 진짜 좋은 거 십 퍼센트 미만 뭐 이런 거 이제 포위, 포위, 포위망 돌파. 돌파가 전 한 십 퍼센트라고 봐요. 보통 이제 평타 치는 거 증가 이게 이제 이게 이제 오 퍼센트 미만. 평타 치는 게 이제 보통 그런 게 있죠. 평타. 보통 안정적인 딜량 증가는 그 삼 퍼센트짜리죠. 삼 퍼센트짜리. 그냥 모든 딜량 증가하는 그런 게 있었죠. 그래서 저 이거 보면은 디버프가 격렬한 설전이 들어간다면 이치경란이 진짜 좋다 봐요. 그러니까 뭐 병서가 뭐 하면 뭐 하고 뭐 하면 뭐 하고 이런 조건부가 많이 붙는데 이치경란은 간단하잖아요. 도발이 들어가니까. 저는 그냥 이치경란, 이게 격렬한 설전을 준다면 이치경란이 악진한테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주도 면밀보다는. 일단 뭐 좀 이따 봅시다. 어, 말씀하시는 거 좀 이따 봅시다. 어, 육손의 태평도법, 도법 좋다고 생각해요. 어, 저번에도 이제 태평도법의 좋은 무장들, 뭐 그리고 태평도법에 대한 뭐 모든 것 이런 거 하면서 제가 영상에 첨부를 했던 것 같은데, 어, 육손의 태평 좋다라고 설명했죠. 일단 이거부터 좀 설명을 하고 좀 이따 질문을 받겠습니다. 조금 관점이 다른 거는 맞아요. 이 대기하는 것들이 어, 제어기에 좀 치명적이죠. 그래서 일단은 대기하는 거는 조금 보류하는 게, 주도 면밀은 조금 이제 그 리스크가 너무 커지기 때문에 저는 일단은 어 이런 거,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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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군 압도 있어. 삼군 압도. 이게 지금 설명할 건데 하우돈으로 장료덱 요즘 좀 쓰잖아요. 장료덱이 쓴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어요. 하우, 하우돈이 피필고에다가 삼군합도 드는 분들 좀 있어요. 요거 카운트 치려고. 이거 딜량 장난 아닙니다. 딜량 진짜 좋습니다. 딜량이 좋아요. 얘가 이제 하우돈 일전법 플러스 플러스 이제 장료 혹은 태사자가 이제 보통 쓰이니까 카운터 되면서, 이 카운터 되는 게 그냥 카운터만 되는 게 아니라 하우돈 일전법이 같이 나가잖아. 딜량이 미쳐버립니다. 이렇게 되면.
그래서 이렇게 해도 상관없습니다. 사실 격서를 안 쓰고 이렇게 하면 또 다릅니다. 이게 지금 이렇게 해도 나쁘지 않은 이유가 여기는 이게 지금 보통 일반적인 조합이고 격렬한 설전의 몸무게비 이게 그냥 데미지는 좋은데 아 이제 상대적으로 장료랑 감태정이 너무 많다. 그럼 이렇게 해도 된다 이 말이죠. 이렇게 해버리면 정말 이 뭐랄까 안정적이면서도 카운터를 잘 칠 수 있죠. 이제 항상 제가 시즌투는 제가 시즌투 제 홍콩 할 때부터 홍콩 때부터 말씀드렸죠. 제 방송을 계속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절대 강자가 없다. 이제 뭐 제가 그럼에도 제 방법이 좋다라고 말씀 항상 드렸죠. 제 방법 도원, 도원방패 어, 이게 많이 보일 거다. 정말 좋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럼에도 얘네도 카운터가 있고 존재하고 질 때도 있다. 항상 볼링을, 볼링은 힘들다. 볼링은 딱 힘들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막 옛날 제유조, 제조장 뭐 이런 거, 제유조가 막 볼링 막 서른 개 치고 막, 어? 볼링 치고 했던 그런 거 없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우리가 우리는 카운터를 생각해야 된다. 보통 이제 이 어떤 좀 미신이랄까요? 전 미신이라 생각해요. 미신이 아닐 수도 있고 저도 제 개인적인 관점이니까 이 개인적인 관점이 관점이 동맹의 어떤 유행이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아, 이것도 유튜브로 내도 좀 좋겠는데 저의 어떤 이런 식, 우리의 어떤 메타가 이렇게 흘러간다는 거. 이제 과금러들, 과금러들이 이렇게 논평을 해요. 아, 내가 이거 해봤는데, 내가 이거 해봤는데, 아, 이거 좀 별로야. 여기 봐요. 전보 보세요. 전보 하나 띄워줍니다. 전보 띠링, 전보 띠링 합니다. 어, 오, 오, 와, 이러면서 아, 쓰레기네 이러면서 내 얘기 나오죠. 아, 내가 봤을 때 사조조는 쓰레기야. 막 다른 동맹에서는 또리 사조, 사조하는 쓰레기야 이런 거죠. 아, 이런 것 같아. 그래서 이게 보면은 붙어보면은 어떤 동맹, 어떤 동맹 이제 전투를 하죠. 어, 전투를 하면 어떤 동맹에서는 이 덱이 겁나 유행함. 유행함. 어, 듣도도 못한, 못한 이 뭐 제 방법에 보죠. 뭐 이런 것도 있어요. 제 방법에. 예, 누구는 어떤 애들은 이제 뭐 불, 맹불을 쓴다. 이제 이 방통의 마지막 두 번째 슬롯, 어, 방통의 두 번째 슬롯, 슬롯이 이제 보통 많이 이제 갈리는데, 역시 여기 단점이 많이 갈리는 거지. 어, 이런 거 있으면 이제 카운터를 치자 이거지. 아, 어떤 면에서는 장류 덱이 진짜 이거 사기다라는 이제 논, 이게 논조가 많이 생겼어. 그러면 이제 장류 카운터를 위해서 이제 다시 돌아와서 하우돈을 이런 식으로 가도 된다는 거지. 그죠? 이제 뭐 이게 보통은 근데 일반적인 거는 이제 문무겸비에다가 격렬한 설전이죠. 가죠. 그렇게 되면 이제 이제 이치경란 하면 되니까. 아, 이치경란 끼면 되거든요. 이치경란. 얘는 이제 뭐 뭐야 도와주는 거, 힐 위주 뭐 찍으면 되니까. 아, 사마이는 생각보다 안 좋은 것 같다. 사마이는 생각보다 안 좋은 것. 근데 그것도 조금 이제 사실 그래요. 이게 아, 이건 좀 많이 지나가니까 사마이가 안 좋다? 이것도 영상으로 한번 뽑아보자. 오늘 영상 좀 뽑자. 일단은 요거는 음 그래요. 일단 이 정도로 봐요. 그래서 그러면 장단점이 뭐냐? 아, 어, 장점을 알아봤죠. 이제 장점을 어느 정도 얘기를 했죠. 이렇게 알아봤는데 그러면 단점에 대해서 악진의 단점, 치명적인 단점이 하나 있습니다. 제갈량이에요. 이거 의식, 이거 뭐 신기묘산의 답이 됩니다. 우리 제갈량 신기묘산 데미지 만, 어, 신기묘산 만 데미지 나오는 거 잘 못 보죠. 자주 보기 힘든데 요거 이십오 퍼센트인데 상대가 <laughs> 항상 백 퍼센트로 쓰니까 요거 데미지, 데미지 만 나옵니다. 예. 이거 혼비백산, 혼비백산 먹어보면 얘 혼자 다 할 수 있어요. 제갈량 혼자. 이게 최매, 최대 단점이에요. 제갈량 이제 많이 쓰니까 하필 제갈량이 이제 카운터인데 하필, 하필 영 티어 덱이다. 그래서 쓴다. 아, 이게 정말 안 좋은 단점이라고. 이십오 퍼센트일걸? 신기묘산? 삼십오 퍼센트였나? 이십오 퍼센트일걸? 아, 삼십오 퍼센트네. 제가, 어, 대설전이랑 착각했네요. 어, 삼십오 퍼센트로 한다. 그러니까 이게 상대에 대한 어떤 그런 건데 삼십오 퍼센트면 데미지가 장난 아니네. 그죠? 그리고 하우돈의 단점. 사실 이것도 뭐 제갈량 위주 뭐 그런 걸 수도 있겠다. 일단은 우리가 일반 공격이 강한 녀석들이라든지 그런 게 많이 있어야, 그러니까 뭐 내가 이제 하우도는 많이 그런 애들을 맞아줘야 제가 아군이 생존이 하고 생존하고 막 이래야 좋은 건데, 사실 그런 애들이 별로 없어요. 사실 사마방도 있고, 뭐 도원 방패는 좀 다르겠지만 사마방도 있고, 이제 뭐 제갈 제 방법도 있고, 얘네가 일반 공격으로 그렇게 유지력을 챙기는 애들이 없기 때문에 딱이란 말이지. 그리고 얘네가 보면은 또 하나 또 얘네가 쓰는 전법이 하나 또 뭐냐면 차별 삼 일 있어요. 그래서 일반 공격을 잘 안 합니다. 그래서 만약 뭐 이제 수입필고나 뭐 이런 게 있으면 수입필고인데 봅시다. 우리가 사마이가 사마이가 사별 삼 일을 든단 말이죠. 그럼 요거 무의미하다 이거지. 수입필고가. 이건 좀 무의미하다. 이런 단점이 좀 있을 수 있죠. 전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마지막 결론 내, 내겠습니다. 그럼 너무 어, 유튜브 이 영상이 길면은 사람들이 안 보니까 결론, 저는, 저는 화정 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럼에도 이 단점이 얘는 치명적인 단점이라 봐요. 저는 제갈량이 너무 주류 덱이라서, 응? 이게 이제 뭐 어떤 이제 상대를 보면서 들어갈 수는 있죠. 보시면은 이렇게 보면 어, 나 여기 들어가야지, 여기 들어가야지 하면서 할 수 있는데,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힘싸움을 하게 되면 그게 안 돼요. 잘 사실 그냥 올공, 닥공할 때가 너무 많아요. 생각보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막 지켜보면서 하기에도 무리가 있다. 어느 정도, 어느 정도 잘 싸우는 그런 게 있는데 너무 치명적인 단점이 하필 제갈량이라서 제갈량이 있으면 다 쓰거든요, 사람들이. 그래서 이런 단점이 있어서 저는 결국 조하정을 선택할 것 같아요. 난 무난하다. 그럼에도 무난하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지 않을까?